시작! 창문 해부학, 문정환. 유리창에 너의 표정이 묻어있다. 손바닥으로 그것을 훔쳐보지만 지워지지 않는다. 앞에 묻은 게 아닌가 봐. 그러나 유리창의 뒤를 다시 훔쳐도 표정은 여전히 허공에 떠있다. 표정은 잃지 않고 바라만 본다면 풍경이 된다. 창문 너머의 세상은 어둡다. 노란 빛의 헤드라이트가 아무리 간지럽혀도 밝아지려는 기미는 보이지 않는다. 불을 끄고 바라본 유리에 다른 세계가 보인다. 그것은 세계 같으면서도 계절과 비슷하구나. 천천히 출렁이는 나의 표정이 덮쳐온다. 수백 겹의 유리 사이에서 미끄러지는 우리가 있다. 얼굴 위를 달리는 주름엔 너무 사적인 시간이 있어 감당하지 못할 일그러짐이 번쩍이는 실금을 만들어내고 이 창문을 떼어내서 바닥에 올려놓고 싶다. 아귀가 잘 맞지 않는 유리창을 열고 걸터 앉으면 그곳엔 축축한 천국이 있을 거야. 신을 믿진 않지만 당신은 믿을 수 있다는 일기와 함께 왜 해가 뜨지 않을까? 너는 계속 늙어가고 나에겐 잠이 없다. 아무리 다시 누워도 일어날 수만 있었다. 화이트 스페이스, 김승아. 오늘 달이 예쁘다. 별이 유독 빛난다. 그렇게 말하는 네 눈동자에는 이미 광활한 우주가 담겨 있었다. 나를 마주본 그 우주 속에 담긴 셀 수 없이 많은 은하수는 현실을 흐리게 만들었다. 다시 하늘을 올려다보는 너의 나도 고개를 들어 올렸다. 네가 달과 별, 이름 모를 항성들까지도 모두 훔쳐갔기 때문일까? 밤하늘의 행성들은 그저 칙칙한 점이었다.
나는 늘 불안에 뒤쫓겼다. 너는 언제 증발할지 몰랐다. 한순간 중력이 널 붙잡지 못해 진짜 우주로 날아가 버릴까봐 같이 있는 시간조차 불안했다. 도둑맞은 그 빈 공간을 다시 돌려내기 위해 네 우주를 빼앗아가고 납득할 수 없는 죄목을 달까봐 불안했다. 네 우주에 파도가 들어차면 바닷물은 무중력에 의해 방울방울 쪼개져 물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름답지만 슬픈 것. 나는 그 짜면서도 쓴 물을 멈출 수 없었다. 어쩌면 너는 이미 외로운 행성에 끌려가는 중인 걸까? 나는 시간을 훔쳐야겠다. 네가 나를 만난 그 시점부터의 시간을 훔쳐 지구 반대편에 던져야겠다. 나는 우주를 훔쳐야겠다. 우주를 훔쳐 모든 죄를 달게 받아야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